숨가쁘게 돌아가는 하루하루 다들 장사 잘하고 계시죠? 요즘처럼 고물가에 고금리까지 겹쳐서 정말 맘 편할 날 없는 시기인데요. 저 역시 자영업자로서 사장님들의 고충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장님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될 만한 아주 반가운 소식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정책인데요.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시간 내셔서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집중, 집중! 자, 그럼 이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이 대체 뭐냐? 쉽게 말해서 정부에서 우리 같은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전기세, 가스비, 사대 보험료 같은 고정 지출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려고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지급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쭉 이어진다니까 얼마나 든든해요? 불확실한 시대, 힘들 때일수록 이런 지원 정책은 두 눈 크게 뜨고 챙겨야 합니다. 일 인당 무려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니까 진짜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아니, 그렇게 좋은 걸 왜 이제야 알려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게 어디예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르다는 말도 있잖아요. 자, 그럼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 이천이십사 년 또는 이천이십오 년 연 매출액이 영 원을 초과하고 삼억 원 이하인 소상공인 사장님들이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이전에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이어야 하고요. 당연히 지금도 활발하게 영업 중이셔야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유흥업이나 사행성 업종, 담배 중개업, 가상자산 매매업은 신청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반드시 본인 명의의 사업자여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직장 다니면서 사대 보험 내는 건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십만 원 도대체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잊지 마세요. 이때 소상공인 이십사라는 온라인 플랫폼에 접속해서 크레딧을 신청하면 됩니다. 복잡한 서류 준비나 까다로운 절차 없이 사업자 등록번호 같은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되니까 걱정 마세요. 아, 그리고 신청 기간 초반에는 접속자가 엄청나게 몰릴 수 있으니 서버 과부하를 막기 위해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를 기준으로 오부제를 운영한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 칠월 십사일에는 사업자 번호 끝자리가 사나 구인 분들만 신청할 수 있다는 거죠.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꼭 본인 해당 날짜에 신청하세요. 자, 그럼 힘들게 신청해서 받게 된 오십만 원은 대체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요? 신청할 때 등록했던 카드 기억하시죠? 그 카드로 평소처럼 사대 보험료나 전기세, 가스요금 같은 공과금을 결제하면 자동으로 크레딧이 적용됩니다. 신용카드는 카드요금 청구 시 알아서 차감되고 체크카드는 연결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지 않아요. 완전 편리하죠? 다만 모든 카드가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신한 비씨카드나 가족카드는 안 된다고 하니 미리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소중한 크레딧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기한 내에 사용하지 않으면 남은 금액은 그대로 없어져 버리니까 잊지 말고 알뜰하게 팍팍 쓰세요.
이걸로 구체적으로 뭘 낼 수 있냐고요? 사장님들 골치 아프게 만드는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사 대 보험료까지 정말 다양한 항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아파트 관리비처럼 다른 항목과 함께 합쳐서 청구되는 경우에는 사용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수도요금은 지방세 납부 메뉴에서 결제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또한 각 공과금의 사용처별 홈페이지에서도 결제가 가능하다는 사실. 진짜 우리 소상공인 사장님들 숨통 좀 트이게 해주는 정책 맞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것 말고 또 어떤 점이 달라지냐고요? 정부에서는 앞으로도 영세 소상공인들의 경영 부담을 더욱 줄여주고 잠재력 있는 소상공인들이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는 물론 새로운 일자리 창출, 그리고 디지털 전환까지 적극적으로 지원한다고 하니 우리 모두 기대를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 온라인 소비가 급증하면서 배달비나 택배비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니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혹시 세금도 깎아주나요? 물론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었던 소상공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그리고 창업을 희망하는 분들이 더욱 늘어날 수 있도록 다양한 세금 감면 제도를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득세, 부가가치세, 취득세, 재산세 등 다양한 세목에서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특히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서 창업하는 경우에는 오 년 동안 소득세나 법인세를 무려 오십 퍼센트나 감면해준다고 하니 지방 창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연 매출 팔천만 원 이하인 소상공인들은 부가가치세 면제 또는 경감 혜택도 받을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고용을 늘리면 세금을 추가로 감면해주는 제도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죠? 자금 융통도 도와주나요? 당연히 융자 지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상공인 경쟁력 강화, 자금 등을 통해 필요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일반 경영, 안정자금 등을 활용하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과거 새출발 기금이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이 기금의 지원 규모를 더욱 확대하고 상환 기간을 연장해주거나 금리를 인하해주고 심지어는 원금까지 감면해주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획기적이죠? 복잡한 건 딱 질색인데 간단하게 정리된 자료는 없나요? 물론입니다. 사장님들처럼 바쁜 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핵심 내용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드리고 있잖아요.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나 소상공인 이십사와 같은 관련 사이트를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점. 각종 공과금이나 보험료를 납부할 때에는 반드시 지출 증빙을 꼼꼼하게 챙겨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크레딧 사용 내역이 회계장부에 자동으로 기록될 수 있도록 가능한 한 하나의 카드로 통합하여 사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정책자금 융자는 대출의 일종이므로 금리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되는 내용을 수시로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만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잊지 말고 꼭 신청하셔서 조금이라도 힘든 시기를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사장님들의 성공적인 사업 운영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정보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